오늘은 네, 지난 시간 P.O.P 후지토라 소개에 이어서 아츠제로 후지토라와 함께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크기와 부피감에서 큰 차이를 보입니다. 그리고 아츠제로 버전은 네, 결전 전투복 보라색 망토이나 반면 P.O.P 버전은 해군대장 특유의 정의 글자가 박힌 순백의 코트를 추가로 착용하고 있습니다. 또 디테일한 면에서도 P.O.P 버전이 얼굴이나 손발, 복대 등 좀 더 세밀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. 색상 역시 P.O.P 버전이 좀 더 짙은 네, 보라색을 띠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가격적인 측면에서 퀄리티나 디테일 면에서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듯 합니다. 그래도 아츠제로 버전 역시 퀄리티는 나쁘지 않은 편이며 포즈 측면에서도 칼을 잡고 있는 자세가 좀 더 역동적이지 않나 봅니다. 특히 얼굴 조형이 어, 아츠제로 버전이 P.O.P 버전보다는 좀 더 갸름한 편이고 원작 만화에 가까운 모습이라 최종 본인의 기호에 따라 선택하시면 될 듯 합니다. 개인적으로는 해군대장이 아닌 의리의 맹인검객 같은 아츠제로 버전이 마음에 듭니다.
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고 꾹 꾹. 다음 피규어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